한국인 여러분, 이렇게 사연을 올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저는 곧 한국에 가서 예비 신부가 될 블란쳇이에요. 꿈과 희망을 잃고 살던 제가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웃음을 찾고 미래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한국 남자의 책임감 있고 따뜻한 마음은 온 대학교 교정에 퍼지면서 동기생들의 질투 아닌 질투를 받고 있는 행복한 요즘입니다. 남자친구에게 한국인 남자 소개 요청도 계속 들어오고 있을 정도예요. 그날 그때의 일은 아직도 생생히 떠오릅니다. 호주 시드니의 달링하버, 눈앞에 펼쳐진 항구가 멋진 야경과 함께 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데요. 그곳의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한 젊은 남자가 여성을 향해 무릎을 꿇고 청혼을 하는 듯 하네요. 나랑 결혼해줄래? 우리 같이 행복해지자. 이 로맨틱한 광경도 잠시 여자는 남자에게 거절의 뜻을 밝히고 자리를 뜨고 마는데요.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 살고 있는 에바 블란쳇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행복의 기준은 다르겠지만 저는 행복은 그저 평범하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리던 평범한 일상은 평소에는 전혀 그 가치를 모르지만 만약 그 평범한 일상이 깨어지고 나면 그제서야 그것이 얼마나 행복했었는지를 깨닫게 되죠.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의 집은 제가 어린 시절에는 그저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습니다. 부모님과 저와 여동생 제시, 우리 네 명은 특별할 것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가끔씩 주말이면 함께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다니길 즐기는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나 불행은 소리소문 없이 저희 가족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저희 가족은 뉴캐슬에서 살고 있었는데 저는 아버지께 시드니의 달링하버에 데려가 달라고 졸랐죠. 저는 그저 그곳에서 열리는 불꽃놀이가 보고 싶었고 감기 기운에 피곤한 기색이 역력한 아버지의 얼굴은 보이지 않는 철없는 소녀일 뿐이었습니다. 아직도 생각해요. 그날 제가 그곳에 가자고 조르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하고요. 그러나 아무리 수천 번, 수만 번을 생각해도 이미 일어난 일은 바뀌지 않죠. 딸의 계속된 부탁을 거절하지 못한 착한 아빠는 감기 기운에 몸이 별로 좋지 못했는데도 저희 가족을 데리고 세 시간 정도의 거리에 있는 시드니로 주말 여행을 데려가 주셨죠. 그날 달링하버에서 있었던 일은 마지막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맛있는 것을 먹고 가족 모두 많이 웃었고 너무 아름다운 불꽃놀이를 보았죠. 그리고 늦은 밤 집으로 돌아오는 그 길에 우리 가족은 불행히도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감기약을 드셨던 탓일까요? 그날 아버지는 졸음운전을 하셨고 큰 교통사고가 일어나고 말았어요. 부모님은 그 사고로 돌아가시고 저와 동생은 살아남았지만 동생 제시는 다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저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평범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누리던 소년은 없었죠. 초등학생도 안 된 동생은 더 이상 걸을 수 없다고 했고 부모님의 죽음은 쉽게 받아들이긴 힘든 불행이었습니다.
부모님을 잃은 슬픔도 이제 고아가 되었다는 현실 앞에서는 마음껏 누릴 수 없는 사치였어요. 저희를 불쌍히 여긴 이모가 거두어 돌봐주시긴 했지만 여자 혼자 아이 둘을 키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모는 결국 저를 위탁 가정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제 휠체어를 탈 수밖에 없는 동생을 받아줄 보호자는 별로 없을 테지만 저는 건강하고 멀쩡하니 충분히 다른 보호자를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신 거죠. 물론 저도 이모의 생각에 동의했습니다. 아픈 제시보다는 멀쩡한 제가 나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호주에서 위탁가정이라는 제도 자체는 법에 의해서 엄격하게 관리됩니다. 그러나 가끔씩 위탁가정에서 돈을 노리고 아이들을 맡은 사람들도 있어서 잘못 걸리면 아이들이 고통받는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다행히 마음씨 좋은 분들을 만나 자랐던 것에 감사합니다. 저는 열두 살 때부터 열여덟 살 때까지 위탁가정에서 살았는데 아무리 좋은 분들이라고 해도 외로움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서로 존중하고 가족과 같이 지내도 진짜 가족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어린 나이부터 본능적으로 느끼며 살아왔던 것 같네요. 외로움은 그냥 삶의 일부분이었죠. 열여덟 살이 되고 독립할 나이가 되어서 저는 무리를 해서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호주는 고등학교까지 공립학교는 전액 무료이지만 대학교의 학비는 정말 비쌉니다. 저의 형편이라면 바로 돈을 벌어야 하는 것이 맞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공부를 잘했던 저는 법대로 진학하게 되었고 호주의 학자금 대출제도 핵스를 이용하여 학교를 다녔습니다. 핵스는 국가에서 학비를 대출해주고 이자는 내지 않는 무이자 대출입니다. 그리고 훗날 졸업 후 수입이 생기면 그 수입에 따라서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나누어 갚는 제도입니다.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이 천만 다행이었지만 나름의 고충도 많았습니다. 남들은 공부만 하기도 벅차하는 법 공부였지만 저는 공부만 하며 살 형편이 못 되었으니까요. 늘 시간을 쪼개어 아르바이트를 했죠. 정말 기본적인 생활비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번 돈 일부는 항상 동생을 돌보느라 고생하시는 이모한테 적은 금액이라도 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학교를 졸업해서 동생을 제가 직접 돌보고 싶었습니다. 이모가 언제까지 제 동생을 돌봐줄 수도 없는 노릇 아니겠어요? 아무도 제 가족에게 일어났던 불행한 사고의 책임은 불꽃놀이를 가자고 졸랐던 저라고 말하지 않았지만 저는 늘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고로 장애인이 된 동생을 평생 책임져야만 한다고 마음먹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가슴 아픈 사고로 자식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신 제 부모님께 사죄하고 홀로 멀쩡히 살아남은 것에 대해 약간이라도 죄책감을 덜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늘 쫓기듯 공부하고 학교를 다니며 아르바이트를 하던 저는 항상 잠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 아침이었어요. 그날은 아르바이트 하던 식당의 주말 오픈조였습니다.
다른 직원들보다 두 시간가량 일찍 와서 매장 오픈을 준비하고 그날 사용할 식재료를 정리하는 대신 빠른 퇴근을 할 수 있기에 그 타임을 택했던 거였죠. 왜냐하면 그러면 뉴캐슬에 살고 있는 이모와 동생을 보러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때가 한 달에 한 번 제가 가지는 유일한 힐링 타임인 거죠. 그러나 그날은 그만 저는 늦잠을 자고 말았습니다. 잠은 늘 부족했지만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바로 전날까지 이어진 시험이 화근이었어요. 눈을 떠보니 이미 출근해야 할 시간은 훌쩍 지났고 저는 허둥지둥 식당으로 출근을 했죠. 늦게 출근을 했으니 퇴근을 일찍 할 수 없겠다. 그래서 이번 달은 제시를 보러 가는 것을 포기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늦게 출근한 식당은 이미 오픈 준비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테라스의 의자도 이미 다 내려져 있고 바닥 청소도 완벽히 되어 있었죠. 이 시간에는 저 혼자 일하는 타임인데 무슨 일인지 영문을 모른 채로 식당 안으로 들어가니 웬 동양 남자 한 명이 안쪽 테이블 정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놀라 누구냐고 물으니 그는 며칠 전부터 오전 타임에 아르바이트를 하는 사람인데 아직 일이 서툴러 평소보다 좀 일찍 나왔고 마침 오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길래 시작하고 있었다며 웃더군요. 저는 평일에는 낮에는 수업 때문에 저녁 타임에 근무를 하고 주말에는 풀타임을 근무하였기 때문에 바로 며칠 전에 새로 온 그 남자를 몰랐던 것인가 봐요. 그래도 그렇지 누가 자기 근무 시간 두 시간 전에 출근을 해서 시급도 쳐주지 않는 일을 자발적으로 하고 있을까요? 참 이상한 사람이다 생각했죠. 그는 제게 사장님도 당신이 늦은 걸 모르고 이미 자기가 오픈 준비를 끝냈으니 오늘 일은 비밀로 하죠 하며 장난스럽게 웃더군요. 이따 오후에 빠른 퇴근을 해야만 제시를 만나러 갈 수 있던 저는 그의 이런 행동이 무척이나 고마웠어요. 그날 그렇게 그 사람 덕분에 이모와 제시를 만나고 오는 길에 그 남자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 사람이 궁금했지만 평일 근무에는 서로 근무 시간이 달라 마주칠 일이 없었고 한 주가 흘러 다시 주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놀라고 말았죠. 그날도 그 남자가 또 오픈 준비 시간에 와서 심지어 저보다도 일찍 와서 오픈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근무 시간도 아닌데도 왜 이렇게 몇 시간씩이나 일찍 나왔냐고 묻자 그냥요, 집에 있으면 할 일도 없고 해서 라고 무뚝뚝하게 대답하였습니다. 혼자 할 일을 둘이서 하니까 평소보다 오픈 준비가 너무 일찍 끝나더라고요. 할 일을 모두 마친 저희는 말없이 홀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너무 어색한 공기가 흐르던 찰나 남자가 먼저 말을 꺼내더군요. 나 몰라요? 난 그쪽 학교에서 몇 번 봤는데. 제가 사는 게 바빠서 다른 일에는 일절 신경 쓰지 않아서 몰랐는데 그는 같은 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그가 자연스럽게 대화를 주도해 나갔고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는 성민이라는 이름의 한국에서 군대를 마치고 유학을 온 남자였습니다. 일을 빨리 배우고 싶다, 윗집에서 공사를 해서 시끄러워서 아침에 일찍 눈이 떠졌다 등등 갖가지 핑계를 대면서 다음 주도 또 그 다음 주도 그는 자신의 출근 시간보다 일찍 나와서 함께 오픈 준비를 했고 그때마다 일을 다하고 남는 시간에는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런 그에게 저도 모르게 점점 호감이 갔지만 한편으로는 지금의 제 상황에서 연애를 한다는 것은 사치 같아서 마음을 다잡곤 했어요. 그렇지만 한번 시작된 감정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는 것이더군요. 그 또한 성급히 데이트를 신청하거나 대쉬를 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저 토요일마다 몇 시간 일찍 출근해서 저의 일을 돕고 남는 시간에 둘이 홀에 앉아 쉬면서 간간히 대화를 나누는 것뿐. 그러다가 두 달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까 마침내 성민 씨는 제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너무 지쳐 보였고 조금이라도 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주말마다 일찍 나와서 일을 도왔다고요. 고단했고 기댈 곳 없이 씩씩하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 속에서 강하게 마음먹고 살아왔지만 그 순간 그의 고백에 굉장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힘들 때 잠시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기분이었어요. 그런 그와 연애를 하게 되고 너무 행복했지만 동시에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가던 내가 이런 행복함을 느껴도 되는 걸까? 아직 제시도 데려오지 못했는데 연애를 해도 되나 행복함을 느끼는 요즘이지만 그만큼 걱정과 불안감도 커졌습니다. 그게 저의 현실이었죠. 그러던 중 저를 아주 당황스럽게 만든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와 레스토랑에서 식사 약속을 잡았던 날이었죠. 약속 장소에서 우리는 평소와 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그날은 남자친구의 행동이 조금 이상했어요. 불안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급해 보였죠. 그러다가 무언가를 결심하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레스토랑 실내는 저희 테이블 쪽 빼고 모두 불이 꺼지고 성민 씨가 제 앞에서 한쪽 무릎을 꿇으며 저에게 반지를 건넸어요. 바로 청혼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당황스럽기도 했고 지금의 제 처지의 결혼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거절의 말을 하고 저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이제는 그 사람보다도 제가 그를 더 사랑하지만 지금 저의 상황 때문에 결혼은 무리라는 생각을 늘 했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아직 그에게 제시에 대하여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저의 가장 깊은 상처와 마음의 짐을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 드러내지 못한 거죠. 그러다 보니 반사적으로 거부 반응을 일으켰던 것 같아요. 책임져야 할 것들이 산더미처럼 있는 주제에 이렇게 착실하고 좋은 사람에게마저 그 짐을 전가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과 연애를 하는 것도 사실 저에게는 사치였는데 결혼은 꿈도 꾸지 못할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도망치는 저를 몇 번이고 기다리고 설득하고 사정하는 착한 남자였기에 결국 저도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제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평생의 짐을 당신에게 같이 짊어지고 가게 할 수는 없다. 힘든 삶은 사랑하는 감정을 변화시킬 거고 그럴 바엔 그냥 이렇게 좋은 감정일 때 헤어지고 싶다고요. 제 말을 들은 성민 씨는 한참이나 말이 없었습니다. 역시 그도 미래를 생각하니 암담했나 봅니다. 그냥 제가 먼저 일어나서 가는 게 낫겠다 싶어 나가려고 일어나는 순간 그가 저를 와락 안더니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얼마나 힘들었니? 정말 애썼어. 정말 고생했다. 그리고 이제는 나와 같이 행복한 삶을 살자. 한국에서 결혼하면 남자를 가장이라고 부르는데 한 가족을 이끌고 책임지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 걱정 말고 내게 기대도 돼. 나와 함께 가족을 만들자. 물론 이모님과 제시도 우리 가족이야. 정말 세상에 이런 남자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마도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 보낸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한국 남자의 책임감 있고 따뜻한 마음은 온 대학교 교정에 동기생들의 질투 아닌 질투를 받고 있는 행복한 요즘입니다. 남자친구에게 한국인 남자 소개 요청도 계속 들어오고 있을 정도예요. 지금 저희는 우선 한 학기 남은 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가기로 했어요. 성민 씨의 부모님을 뵙기로 했거든요. 성민 씨의 부모님께서는 제 사정을 모두 들으시고 몹시 안타까워하셨다네요. 그리고 제 동생 제시가 혹시나 한국에 와서 한방치료를 받아보면 어떨까 제안하셨어요. 제시가 다시 멀쩡히 두 다리로 걷는 기적까지는 아니어도 침과 한방치료로 통증도 줄고 조금이라도 편안해질 수 있을지도 모르니 함께 오라고 하시네요. 저는 한국 남자의 듬직함과 책임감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보여주는 사랑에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곳이길래 저런 사람들이 사는 곳인가 몹시 궁금해집니다. 곧 가게 될 한국이라는 나라가 참 기대가 됩니다. 얼른 가고 싶네요. 사고로 부모님을 잃고 힘들게 살아가다가 한국인 남자를 만나면서 진정한 행복을 깨닫게 된 호주인 에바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에바 씨가 꿈꾸던 평범한 삶이 조만간 한국에서 펼쳐질 것 같네요. 에바 씨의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감동 돋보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